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오늘 7월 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주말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예, 오늘도 힘내시고, 예, 오늘 제가 특별히 그 가성비 좋은 SM5 100만원대부터 SM5 노바 그 400만원대도 있고요. 예, SM5 특집으로 제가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SM5가 가성비가 상당히 좋죠. 가격 대비 성능이 상당히 좋은 차고 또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10대를 정말 가성비, 미친 가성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아주 좋은 차량 10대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안내해드릴 차량은 네, 올드카이면서 지금도 많이 다니고 있죠. 그런데 전혀 이렇게 아주 오래됐다는 느낌이 없고 지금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차량이라고 또 볼 수가 있고요. 또 장구장이 지금도 없어요. 지금 예, 가장 먼저 SM5 520 LE 모델입니다. 네, 가솔린 모델이고요. 네, 2002년 4월 등록이고요. 깔끔하죠? 이 당시 그 초기형 SM5가 그 당시 우리나라 차량은 틀리게 부식이 없어요. 부식이. 예, 그 정도로 이렇게 예, 오래 타도 예, 문제가 없는 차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시트 상태 상당히 깔끔합니다. 시트 상태가. 네, 또 이 차가 좀 LE급 모델이기 때문에 예, 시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뭐 전동 시트도 있고요. 전동 시트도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네, 기본 오디오, 타이어 상태도 50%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도 무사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인데 139만원인데 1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은요.
뉴 SM5 임프레션 SE 플러스 모델입니다. 예, 임프레션이면 뭐 그래도 최근까지 나왔던 모델이고요. 네, 이 차량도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었죠. 지금도 중고차로 아주 인기가 많이 있는데요. 네, 2009년 2월식이고 17만 킬로 운행됐습니다. LE 모델입니다. LE 모델. LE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상당히 좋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당시 현대기아 NF라든가 로체 이노베이션 이런 차와 비교해 봤을 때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좋아요. 차 나가는 거라든가 코너링이라든가 이런 기능들만 봐서는, 그래서 그 당시는 훨씬 더 인기를, 뭐 훨씬 더는 아니고 매니아들 층에서는 많은 인기를 끌었던 차고, 실내 상태에도 보시면 가죽 시트라든가 내비게이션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뭐 뒷좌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뭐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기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도 뭐 한 70% 이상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주 많이 남아 있고, 놀랍게도 이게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그만큼 이제 관리를 잘 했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요거는 지금 199만 원인데 190만 원에 아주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뉴 SM5 신형 LE 모델입니다. 임프레션 다음에 나온 모델이죠. 10년 7월 등록이고요. LE 모델이에요. LE 모델. 네, LE 모델이니까 상당히 고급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은 이제 무난하게 관리하기 좋은 은색입니다. 은색이고, 뭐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시트 상태 양호하고 뒷좌석 시트 상태도 괜찮고요. 예, 옆쪽에 약간 해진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건 다 수리가 가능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버튼, 내비, 뭐 오토라이트 기능이라든가 이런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뭐 이런 옵션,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자, 그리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무사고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수리를 지금 많이 해놨어요. 많이 해놔서 특별히 손볼 게 없습니다. 예, 손볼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키로수는 21만인데 가격은 지금 200만원입니다. 200만원인데 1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연식이 또 많이 올라갑니다. 뉴 SM5 플래티넘 LPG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13년 7월 등록이고요. 네, 외관 아주 깔끔하죠. 네, 외관 아주 깔끔합니다. 또 이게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또 LPG이기 때문에 연비는 뭐 기가 막히죠. 연비 기가 막히고, 네, 그리고 뭐 기본 옵션이 좋아요. 스마트키 내비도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네, 아주 좋아요. 시트 상태, 뒷좌석 시트 상태도 좋고, 또 이 차량은 고급 코일 매트를 아주 장착을 해놨어요. 고급 코일 매트. 네, 아주 이거 한 가지만 보더라도 관리를 잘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코일 매트만 해도 제가 봤을 때는 네, 아주 고급 매트를 깔아놨네요. 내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LPG 중에서는 그래도 고급형 모델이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택시라고 써 있는데 이게 택시라고 해서 택시로 타던 게 아니고요. 그 당시 택시형으로 뽑았다는 거죠. 택시형. 택시형 중에 최고급형으로 뽑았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지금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LPG의 거의 최고급형 모델로 뽑았던 차고, 사고 유무는 사고가 앞쪽에 좀 있어요. 앞쪽에 있는데 뭐 그렇게 뭐 하우스 먹은 그런 대형 사고는 아니고요. 14만 킬로 LPG인데 옵션도 상당히 좋고 399만 원인데요. 390만 원, 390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성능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네, 그냥 무사고라고 생각하고 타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요번에도 뉴 SM5 플래티넘 LPG 모델이고요. 이것도 13년 형이고 12년 11월 등록입니다. 좀 전에 그 차량하고 같은 모델이에요. 외관은 은색이고 아주 깔끔합니다. 은색이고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 네, 앞쪽이 좀 헤어졌습니다. 자, 수리가 가능해요. 이거는 부분 수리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스마트 버튼 내비 들어가 있고요. 네, 기본 옵션 상당히 좋죠. 들어가 있고, 키로수는 17만 9천 킬로 운행됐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키 내비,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타이어 상태도 한 50% 이상 남아 있고요.
네, 스마트키, 뭐 자동 접이식 백밀러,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사고 유무는 네, 앞쪽 단순이 있습니다. 단순. 네, 큰 적은 아니고요. 아, 요것도 390만원인데 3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뉴 SM5 플래티넘 LPG 고급형 모델이고요. 요거는 이제 또 LPG인데 연식이 또 좋아졌죠. 14년식이고요. 외관 아주 괜찮습니다. 외관은 거의 뭐 뽑은 지 얼마, 새 차 사가지고 얼마 안 된 차처럼 아주 깔끔하게 광택도 마무리가 됐고 관리가 아주 잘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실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좋고 스마트키 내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들어갔고, 뭐 뒷좌석 시트도 들어가 있고 바닥에 벌집 매트 들어가 있고요. 벌집 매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자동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요. 타이어 상태도 한 40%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외판 단순 무사고고 14만 킬로면은 뭐 얼마 안 탄 거죠. 490만 원인데 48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노바입니다. 노바. 플래티넘 다음에 나온 모델이고요. 예, 노바 앞에 그릴을 보시면 아주 지금 봐도 아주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상당히 멋있고 연식이 상당히 좋죠. 노바는 벌써 이제 15년 2월 등록이고요. 키로수는 14만 킬로 운행됐는데 이 차량은 디젤입니다. 디젤. 디젤이면 뭐 LPG하고 연비가, 네, 연비적으로 볼 때는 좋으면 좋았지 나쁘진 않죠. 또 디젤을 또 많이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네, 14만 9천 킬로 운행됐고요. 노바입니다. 15년식. 외관 아주 깔끔하죠. 깔끔하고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네, 아주 양호하고요.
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이거는 내비는 안 들어가 있는데 내비는 뭐 한 25만원 정도면 네, 신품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자동 접이식 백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외판 단순 무사고고요. 네, 가성비 상당히, 이거는, 디젤이 맞아요. 디젤이 맞는데 여기 표기를 휘발유로 잘못했어요. 디젤이 맞습니다. 디젤이 맞고, 여기 왜냐하면 뒤에 보시면 여기 DIC라고 보이잖아요. 디젤, DICI. 이게 이제 디젤이란 뜻이에요. 디젤, 디젤. 예. 1.5, 1500cc예요. 1500cc. SM5D라고 써있죠. D. 이게 디젤입니다. 디젤인데 여기 연료 표기를 휘발유 잘못 표기한 거예요. 여기 배기량 보시면 1461cc. 디젤이 맞습니다. 가솔린이 아니고요. 노바 디젤. 디젤이 맞고, 가끔가다 이렇게 요거 올릴 때 요거 실수할 때가 있어요. 디젤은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 480만원인데, 490만원인데 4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침이다 보니까 아직 잠이 좀 덜 깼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지금 잠이 덜 깨가지고. 자, 그 다음에 또 요번에도 디젤이, LPG. 지금 오락가락 합니다. 제가 지금 SM5 노바 LPG 고급형이고요. 야, 이 차 진짜 상당히 괜찮은데, 이 차량도. 일단 연식이 노바면서 LPG인데요. 17년형이고 16년 6월 등록이에요. 16년 6월 등록이고, 네, 외관 아주 깔끔합니다. 17년형이면은 진짜 뭐 산지 얼마 안 됐다는 얘기죠. 예, 얼마 안 됐다는 얘기예요. 뽑은 지 얼마 안 됐다는 얘기죠. 네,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 내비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고요. 네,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고, 사진이 좀 실내가 잘 안 찍혔는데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뭐 열선이라든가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자동 접이식 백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17만 킬로. 근데 이 차량은 제가 잘 아는데, 상태 좋아요. 사고는 뭐 무사고예요. 외판 단순 문짝 단순 무사고인데 누유도 없고 경정비를 완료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정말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려요. 예, 차량은 흰색의 LPG에 또 무사고에 연식도 좋고 660만원인데 650만원에 650만원에 판매하겠고요. 뭐 이 차량은 뭐, 네, 요거 좀 <clears throat> 가격도 조금 더 내고 해드립니다. 요거는, 요 차는 내고 해드리니까 요 차는 제가 강력 추천합니다. 이거는 제가 다 이거는 시운전 다 해봤고, 이거는 뭐 정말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네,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은 요번에도 노바예요. 노바인데 이번에는 가솔린입니다. SM5 노바 SE 고급형입니다. 15년 7월 등록이고요. 또 외관 먼저 보시면 좀 전에 노바랑 거의 같다고, 외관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휠이 더 고급형이에요. 휠이 상당히 고급형입니다. 예, 약간 투톤으로 되어 있는 고급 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벌써 딱 보시면 예, 더 훨씬 더 예쁘잖아요. 휠이. 예, 가솔린인데 12만 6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키로수도 좀 덜 탔죠. 근데 가솔린이기 때문에 뭐 연비는 이제 뭐 LPG가 좀 낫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여기 실내에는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 내비가 없는 게 아쉬운데 뭐 25만원, 30만원이면 내비 장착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어요. 고급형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뭐 들어가 있고, 네, 사고는 교환된 데가 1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12년식 노바 가솔린 고급형 모델 650만원인데 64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모델이에요. 오늘의 마지막 모델인데 SM5 노바 LPG 모델이고요. 16년 2월식입니다. 16년 2월식이고 키로수가 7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7만 킬로. 7만 킬로면은 정말 많이 운행이 안 된 거죠. 제가 전에 탔던 차량 중에 50만 킬로를 넘게 탄 차량이 있어요. 30만원 가져와가지고 부지런히 타고 다녔더니 50만 넘어서 그래도 관리 상태가 좋아가지고 제가 아는 분한테 100만원에 팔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뭐 키로수는 7만 킬로면은 앞으로 뭐 10년, 20년 뭐 타도 요즘 차들이 부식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럼 오래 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차량은 16년 2월식인데 7만 킬로에 사고가 일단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그리고 뭐 실내 아주 깔끔합니다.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고요. 네, 이게 내비 들어가 있고, 뭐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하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타이어 상태도 한 50% 이상 남아 있고요. 아, 가성비 괜찮네요. 금액 대비 870만원인데 860만원, 860만원에 아주 좋은 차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총 10대 100만원대부터 SM5, 요즘에 가성비 좋은 차량이죠. 예를 들어서 지금 LF라든가 K5 16년식 7만 킬로면은요, 거의 뭐 한 1200, 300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400 이상 또 다른 차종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10대를 안내해 드렸는데요. 오늘 보시고 언제든지 문의 전화를 부탁드리고요. 오셔서 여러 대를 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또 오시면 제가 시운전 및 하부 상태 점검 다 해드리고, 그리고 오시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우리 저와 직원들이 시운전 및 엔진 미션 상태라든가 하부 점검 수리 다 해가지고 제주도 울릉도까지 탁송으로 안전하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차를 보냈다 그래서 뭐 그냥 이전하는 게 아니라 차를 보내고 우리 기사님이 계약서를 가지고 가니까요. 계약서를 사인을 하셨을 때 저희가 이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탁송으로도 구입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침인데 힘찬 하루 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